오늘 모처럼 봄비가 많이 내리고 그래서 정원이라든가 텃밭이 봄비에 흠뻑 젖어서 아주 생생하게 보여서 봄비 내리는 정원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나왔는데요. 제가 이 정원이나 텃밭을 하기 전엔 비 오는 걸 그다지 좋아하지 않았어요. 아무래도 비가 오면 좀 추적추적하고 그랬는데 이제 텃밭하고 정원을 하면서 비가 굉장히 반가워요. 물 주지 않아도 되고 또 이 식물들이 비를 맞으면 굉장히 생생하게 아주 생기를 찾고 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비가 오면은 또 제가 꼭 하는 일이 지금도 밖에서 풀을 뽑다가 왔는데 이렇게 비가 흠뻑 젖으면 풀이 굉장히 잘 뽑힙니다. 그래서 평소에 이렇게 오며 가며 봐뒀다가 그런 풀 뽑아야 될 곳을 이렇게 비가 흠뻑 온 날 다 뽑아주고 오는데, 오늘도 지금 밖에서 풀을 상당히 많이 뽑고 지금 개운하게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또 비가 오는 날은 삽목이나 또 이제 꽃씨를 뿌려서 씨가 올라온 그런 모종들을 옮겨 심기가 참 좋아요. 잘 살기 때문에 흙이 축축해서 그래서 꽃씨도 좀 옮겨 심었고, 그리고 다 심고 나서 정원에 비 내린 이 전경이 굉장히 예뻐서 한번 전체적으로 저희 정원을 보여드리려고 간단하게 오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거는 저희 데크에서 이쪽 정원 쪽을, 대문 쪽을 이렇게 보시는 모습이고요. 제가 평소에 이제 꽃이나 이런 걸 설명을 드릴 때 부분적으로 보여드려서 전체적인 모습이 좀 안 나와서 오늘은 거기 전체적으로 한번 쭉 돌아가면서 간단하게 정원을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비가 와서 식물들이 너무 생생하게 지금 다 살아나서 되게 보기가 좋습니다. 지금도 비가 조금씩 오고는 있는데 이렇게 비가 오면은 텃밭도 텃밭이지만 정원도 활기 있게 살아나서 굉장히 보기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정원에 비 온 모습을 한번 쭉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 이제 여기가 데크 시작 부분인데요. 저희가 이제 데크 위로 비가 안 맞게 이제 이렇게 설치를 했기 때문에 데크에 이런 바베큐 장비나 이런 걸 놓고 비가 오는 날에도 여기서 이제 바베큐를 해 먹고요. 제가 겨울에 이제 바베큐 하는 걸 많이 올려드렸었는데 여기서 다 바베큐를 했고, 이렇게 쭉 여기 이제 매실나무, 매실이 좀 달렸죠. 요건 한 6월쯤에 수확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작약하고 클레마티스하고 여러 가지 꽃이 피어 있는 그런 꽃밭인데, 이 작약은 햇빛을 받으면 벌어지는데 오늘같이 비가 오거나 흐린 날은 이렇게 이파리를 오므립니다. 그래서 오늘은 활짝 핀 모습이 아니라 오므리고 있는 작약의 모습이고요. 그래도 물방울이 송골송골 맺혀 있어서 그것도 참 예쁩니다. 그리고 뒤로 이제 꽃밭에 꽃들이 한창 피어서 주로 이제 봄꽃들이 피어 있고요. 많이 보셨던 클레마티스 피었고 저 뒤에 하얀색이 안 피었었는데 좀 요새 따뜻하고 또 비도 맞고 하면서 하얀색 클레마티스가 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좀 흰색 클레마티스가 색깔이 있는 것도 좋지만 굉장히 흰색 클레마티스가 예쁘더라고요. 이 저 뒤쪽으로 여기 앞에 있는 것, 앞기둥에 있는 것도 하얀색으로 보이지만 앞에 있는 클레마티스는 약간 분홍색이 약하게 들어가 있고 그 뒤에 있는 이제 막 핀 클레마티스가 아주 흰 백색의 클레마티스입니다. 지금 많이 펴서 예쁘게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알리움도 좀 더 벌어졌고 루피너스, 그 뒤에 루피너스도 작지만 봉우리가 올라와서 굉장히 귀엽게 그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앞에는 이제 제가 봄에 꽃씨를 뿌려서 이제 싹들이 많이 올라와서 제가 일부는 여기저기 옮겨 심고 일부는 이제 화분에서 키우려고 좀 아직 정리 중이어가지고 옮겨 심고 있는 중이어서 좀 이런 상태고요. 그리고 붓꽃이 지난번에 한 두 송이밖에 안 피었었는데 붓꽃이 아직 많이 폈습니다. 많이 피어서 굉장히 깔끔하게 예쁘고요. 비를 맞아서 식물들이 꽃들이 다 생생합니다. 아주 보기 좋고요. 그리고 이제 뒤쪽으로 울타리 쪽으로 클레마티스들이 이제 본격적으로 봉우리들을 달고 올라와서 조만간 요 클레마티스들이 이제 다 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커런트가 이제 열매들이 꽃이 다 떨어지고 열매가 다 지금 맺혀가지고 요게 이제 빨갛게 익기를 기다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건 빨갛게 익으면 굉장히 예쁩니다. 쭉 이렇게 따라서 주로 이제 봄꽃들이 아직 피어 있고 여름꽃들이 안 피어났기 때문에 꽃들이 많지는 않은데 이제 여름이 되면 이 부분도 백합이라든가 나리라든가 그 다음에 범부채라든가 이런 꽃들이 다 핍니다. 그래서 여기도 조금 있으면 활짝 꽃들이 피는데 지금은 좀 봉우리를 맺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또 쭉 이렇게 보시면 이제 여기도 조금 있으면 굉장히 화사해질 곳인데요. 낮달맞이, 노랑 낮달맞이하고 분홍 낮달맞이. 분홍 낮달맞이는 몇 송이 피었는데 얘도 해를 봐야지 벌어지는 애라서 오늘 비가 와가지고 다 오므리고 있습니다. 굉장히 예쁩니다. 분홍 낮달맞이 꽃이 더 벌어지면, 그래서 그 옆에 노랑 낮달맞이랑 분홍 낮달맞이가 같이 한꺼번에 피면 여기가 굉장히 노란색과 분홍색이 어우러져 가지고 아주 예쁩니다. 지금은 분홍 낮달맞이가 비가 와서 피긴 했는데 오므라져 있습니다. 애기 말발도리도 비를 맞아서 깔끔하고 예쁘죠. 쭉 이렇게 돌아서 향기 좋은 미스김 라일락도 있고, 이쪽은 그늘진 곳이어서 이제 주로 그늘진 곳에 많이 심는 그런 식물들이 주로 있고요. 저희가 소나무가 한 5그루 정도 있는데 이쪽을 따라서 소나무가 4그루 있고, 그리고 이제 이렇게 대문 쪽으로는 그네하고 그 다음에 그 바람개비하고 이렇게 좀 놓고서 그 밑으로 화분들하고 그 다음에 이런 등들을 좀 달아서 밤에도 볼 수 있게 그렇게 했습니다. 이쪽은 대문 쪽이고요. 대문 쪽에 있는 저 구조물 위로도 이제 클레마티스가 올라갈 겁니다. 제가 그 삽목을 해서 2개를 심었거든요. 근데 아직 이제 어려서 아직 올라오질 않았는데 저게 이제 좀 있으면 올라오면 저쪽도 예쁘게 클레마티스가 올라갈 겁니다. 그리고 이쪽은 수생식물만 좀 모아놓은 그런 곳인데 물카라는 벌써 꽃이 피어가지고 이렇게 보이고 있고, 얘네들은 이제 수생식물들은 주로 여름에 꽃이 피기 때문에 지금 계속 이파리들을 이제 많이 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노랑 오리온도 잎들이 많이 올라왔고, 연도 잎이 점점 초록색으로 변하면서 얘가 겨울에 이제 베란다에 있을 땐 굉장히 진한 검붉은 그런 이파리 색깔로 겨울을 나고, 이렇게 봄이 되면서 점점 이파리가 초록색이 되면서 커지고 숫자가 많아지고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여름에 예쁜 연꽃을 피우는데 그 큰 연못에 크는 것보다는 연잎이 작아요. 연잎이 굉장히 크죠. 근데 이렇게 수만에 키우면 연잎은 작지만 그래도 꽃도 피고 합니다. 요거보단 더 커지고 여름에 이 연꽃이 굉장히 예쁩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그 windmill을 이게 국내에서 구할 수가 없어가지고 그 해외 직구를 해서 windmill을 설치를 했는데, 여기 상당히 바람이 조금만 불어도 잘 돌아가서 굉장히 예쁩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저희 이제 강아지들이 비가 오는데 왜 집에 안 들어가고 강아지들이 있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이제 또 꽃이 피어날 식물들이 기다리고 있고, 이쪽으로는 그늘이어서 제가 좀 그늘에서 많이 이제 그 자라는 호스타 종류들을 주로 심었고, 페랭이가 이 화단 앞쪽으로는 제가 페랭이를 다 심었는데 페랭이들도 이제 본격적으로 많이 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이건 수염 페랭이, 좀 특이하게 꽃들이 모여 피는 수염 페랭이고요. 그 옆으로 이제 페랭이들이, 얘네들은 가을까지 계속 꽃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월동도 하고, 화단 한쪽에 심어 놓으면 손이 가지 않는 아주 매년 꽃을 예쁘게 보여주는 그런 꽃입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쭉 이렇게 했고요. 꽃잔디는 이제 꽃이 한창 피었다가 꽃이 다 지고 이제 이파리들이 무성하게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점점 이제 몸집이 커져서 지금 조금 드문드문 보이는 땅을 다 덮게 됩니다. 지금 무성하게 잘 자라고 있고, 여기도 이제 그늘에서 자라는 그런 식물들이 모아놔서 이쪽 크고 있고, 페랭이가 여기저기 제가 앞쪽으로 다 심어놔서 얘네는 월동 잘해서 그냥 매년 올라와요. 특별히 손을 보지 않아도 매년 올라오기 때문에 그냥 예쁘게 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이제 수도가고, 저쪽으로는 지난번에 제가 그 국화하고 구절초 삽목을 한 거를 한날 왜 다 시들었었잖아요. 그게 벌써 이렇게 생생해졌습니다. 제가 국화 4포트하고 구절초 그 2포트를 만들었는데 벌써 이렇게 생생해져가지고 살아났습니다. 얘네들 금방 잘 삽목, 뿌리가 내려서 금방 자랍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여기 한쪽에 여긴 그늘이고 수도가와 가깝기 때문에 제가 주로 삽목하는 것들을 여기 모아놓고 그늘에서 이제 키우고 있는데요. 이게 어느 정도 이제 뿌리가 내리면 얘를 햇볕 쪽으로 해서 잘 이제 클 수 있도록 옮길 예정입니다. 그래서 삽목을 하고 있고요.
정자인데 이게 이제 저희가 주로 겨울에는 물건을 보관하고 또 이제 뭐 수확을 했을 때는 수확한 것들을 여기서 좀 말리고 하는데, 여름에는 여기가 굉장히 시원해서 이렇게 테이블을 놓고 여름에 여기서 밥도 먹고 차도 마시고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여름에 주로 많이 이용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밤에 여기 불이 안 들어와서 저희가 LED 등을 달았습니다. 여기 이제 이케아에서 파는 그런 LED 등인데 이렇게 이제 연결해서 키면 밤에도 꽤 잘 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자를 이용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어떤 분이 또 그 예쁜 새집을 만들어 주셔가지고, 수제 새집인데 너무 예뻐요. 그래서 만들어 주셔가지고 여기다 달아놨는데 새 들어오라고 아직까지 들어오지는 않습니다. 저희가 워낙 고양이들이 많아가지고 뭐 좀 안 들어오는 것 같기도 한데 새집을 이렇게 양쪽으로 달아놨고요. 그래서 이렇게 한 바퀴 이렇게. 그리고 이쪽은 저희 뒤쪽으로 가는 그늘진 곳에 표고를 키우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쪽은 데크 앞쪽으로 돌이 보기 싫어가지고 제가 여러 가지 그늘에서 잘 자랄 수 있는 것들을 심었는데, 지금 해도 날도 따뜻하고 비도 종종 오고 해서 지금 주로 옥자마가 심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옥자마가 이파리가 굉장히 많아지고 커졌습니다. 이게 이제 여름에 하얀 꽃이 피면 향기도 좋고 해서 이쪽이 굉장히 화사하게 예쁩니다. 옥자마도 있고 또 백두기린초도 있고 돌단풍도 있고 이렇게 식물들이 풍성하게 보이고요. 그리고 저쪽 저희 데크 쪽으로는 이쪽에도 이제 다른 종류의 호스타들이 있고, 저희 데크 쪽으로는 지금 고양이들이 한 반을 차지하고 있는데, 사실 저기 3층 집 안에 1층에 엄마 3마리가 지금 12마리에 지금 엄마가 한 마리 보이는데요. 엄마 3마리가 12마리의 아기 고양이들을 지금 공동 양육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 안에 아기 고양이 12마리하고 엄마 3마리, 15마리가 들어있어요. 굉장히 신기하게 그 고양이들이 원래 그 옆에 그 천으로 되어 있는 집에 있었는데, 이 고양이들이 아마 자꾸 보이니까, 밖에서 보이니까 좀 불안했는지 어느 날 한 마리씩 다 저쪽으로 물고 가서 지금 저 안에서 1층에서 키우고 있습니다. 그 새끼들이 많이 커가지고 이제 조금씩 저쪽 바깥으로도 나오고도 있는데, 지금 그렇게 저 안에서 키우고 있습니다. 전원 생활하면서 신기한 걸 많이 보는데, 이렇게 고양이들의 이런 그 어떤 그 생활 습성이나 이런 거가 굉장히 신기한 게 많더라고요. 그리고 저희 정원이 이제 뭐 주로 꽃이나 이런 식물들이 많이 있는데 저 고양이들이 굉장히 활력을 줍니다. 그 밖에서 다니던 고양이들인데 저희가 밥 주고 이렇게 좀 돌봐주다 보니까 아예 여기서 새끼도 낳고 이렇게 삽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한 바퀴 비가 오는, 그래서 비를 맞아서 아주 식물들이 생생하게 보이는 그런 정원을 한 바퀴 이렇게 돌면서 보여드렸습니다.